안녕하세요. 든든백세입니다. 오늘은 60세 이후 몸을 망치는 과일 3가지 알려드립니다. 술보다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포도입니다. 당도가 매우 높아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. 씨 없는 포도나 건포도는 더 위험하죠. 특히 당뇨나 신장 기능이 약한 분은 꼭 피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바나나입니다. 쉽고 맛있지만 칼륨이 많아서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에겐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잘 익은 바나나는 당분이 많아 혈당에도 좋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감곶감 포함입니다. 감은 천연당이 농축되어 있어서 조금만 먹어도 혈당이 쭉 올라갑니다. 게다가 위장이 약한 분은 소화불량이나 변비를 겪을 수 있어요. 60세 이후에는 과일도 선택이 필요합니다. 포도, 바나나, 감. 이 세 가지는 줄이시고 대신 사과, 블루베리, 키위, 아보카도로 바꾸세요. 당신의 노후 건강, 과일 선택 하나로 달라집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백세 건강 지켜가세요. 든든백세였습니다.